에나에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은 뭐다 뭐다 뭐다. 음, 죄송합니다. 음, <laughs> 본의 아니게 귀태를 해버리는 에나. 자, 아무튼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은 뭐다? 신상 뽑기가 두둥 하고 나옵니다. 자, 오늘의 뽑기는 일본 그 포켓미니에서 진짜 인기로 많았던 어 진짜인가? 음, 일단은 그 여기 한국 포미 유저분들은 그 일포미 거기 그 테마가 정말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laughs> 엄청 좋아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신상 뽑기를 공개하기 전에는 이미 공개해버렸네요. 자, 그, 저, 그 전에 이거 핑퐁 이거 아이템 리스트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그 핑퐁에 이렇게 막 뿅! 핑퐁 이렇게 들어와서 막 여기 이렇게 기능이 생겼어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그 사람이 뭘 끼고 있는지 여기 얼굴 뺨? 응? 뺨? <laughs> 뺨은 뭐야 이거? 눈썹 없는데 눈썹, 아 눈썹 없는 것까지 뜹니까? 뺨도 없다고 뜨고. <laughs> 와, 신기하네요. 네, 얼굴 형태랑 코랑 눈이랑 입이랑 그리고 우리 발볼이랑 앞머리, 뒷머리, 옷까지 이렇게 다 보여줍니다. 즉 이렇게 어제 꾸몄던 이거 해바라기도 이렇게 땅땅땅땅땅 보여줍니다. 신기하네요. <laughs> 네, 아무튼 이렇게 신기능이 생겼고, 그리고 우리들의 <clears throat> 네, 우리들의 그 엄청 대박 이벤트 프리마켓이 이제 시작되는데요. 프리마켓 그 오픈 기념 포미님이 등장하신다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그 정말 정말 가지고 싶었던 테마의 아이템이 있었다면 <laughs> 앙케이트로 참여해주시면, 네, 뭐 그 테마 아마 인기 투표인 것 같습니다. 네, 매, 이거 프리마켓 기간 동안 공식 운영자 포미님이 매일매일 하루에 두 번씩 등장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프리마켓 기간이 정해졌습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금요일부터 이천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화요일까지, 이렇게 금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이렇게 프리마켓 진행된다고 합니다. 네, 등장할 때마다 한 테마 아이템들을 한 개씩 판매한다. 즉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면 그 포미님 그 인기 투표에서 중어법 어떤 테마가 일 등 했다. 그러면 그 테마의 템을 한 개씩 다 이렇게 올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스타일도 가봐야 되고 행성도 가봐야 되고 룸도 가봐야 되고, 어, 바쁘겠네요. <laughs> 자, 아무튼 아이템 종류와 상관없이 백 도넛에 판매된다는데 이거, 이게 좀 논란이 살짝 있어요. 왜냐면 여기 앙케이트 제가 또, 제가 또 이거 참여를 안 했기 때문에. 네, 여기 <clears throat> 일단 유의사항 이거 잘 읽으셔야 되는데, 네, 판매자 한국 제작 개차, 아, 가차는, <laughs> 개차? <laughs> 네, 새벽녘 민들레, 민들레 테마, 그리고 푸른 산타섬, 산타섬, <laughs> 발음 봐. 구름떡 카페, 그리고 클로버 별자리, 그 힐링 캠프, 이것도 인기 많았죠. 그리고 모카요정과 홍매 아가씨, 그리고 궤드, 궤도 냥드모아젤, 이것도 중어법이죠. 이렇게, 근데 거의 다 중어법이네요. <laughs> 네, 저거 한국, 저 전부 다 한국 제작입니다. 그리고 프리마켓 오픈 육십 일 내 뽑기, 패션 피버 테마, 럭키백 아이템은 판매 아이템에서 제외된다고, 이거를 좀 이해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포미님이 판매하는 것 중에서 이게 제외, 제외라고 합니다. 일단 네, 럭키백은 전부 안 파시는 것 같고, 포미님이 일단 원래 프리마켓의 규정은 육십 일 내 뽑기가 판매가 안 되고요. 그리고 패션 피버는 원래 됩니다. 원래 되는데 포미님이 안 파신다 이겁니다. <laughs> 그리고 럭키백은 신, 네, 최근에 나온 럭키백 빼고는 다 판매가 가능합니다. 자, 아무튼 일단 저도 앙케이트 참가해볼까요? 네, 미니코드, 네, 오에이치 사육삼 이렇게 <laughs> 지우지 말아주세요. <laughs> 자, 연령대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일단 열아홉 살이죠. 십 대. 자, 출시된 뽑기 테마 중 가장 가고, 가지고 싶은 테마를 선택해주세요. 자, 이거 스트로베리 달콤한 꿈은 그 제가 뽑았을 때, 어, <laughs> 풍선 파티했던 그 테마 아닙니까? <laughs> 트윈도 못 뽑았고, 못 뽑았고, 헤어도 못 뽑았고, 어, 트윈이 헤어구나. 어, 뭔 소리니. 그리고 사쿠라 공주와 월려벚꽃, 이거는 벽지 빼고 올클해가지고, <laughs> 이건 또 딱히. 그리고 월야벚꽃. 월야벚꽃 이거 지금 <laughs> 뭐 이름이 비슷한데요. 이거 사쿠라 공주는 그 핑크색 그 일본, 일본? <laughs> 일반 그거 한정 뽑기고요. 그리고 월야벚꽃 저것은 노란색 벚꽃의 중어법 뽑기 테마입니다. 아마 그 뽑기 리스트에서 찾으시면 나오실 거예요. 로맨틱 발레리나 이거 테마도 제가 좀 좋아하는데 삥꾸. <laughs> 네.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의견이 갈립니다. 자, 첫서리가 내리는 요정의 숲. 네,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서리 감론이, 네, 구서리 감론이 있는 그 서리 테마입니다. 네, 만약에 여기서 얘가 몰빵, 투표 몰빵이 되면, 그러니까 서리 감론을 백 도 넣어서 포미님 판매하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만약 그 눈을 사신 분은 완전 개이덕이죠. 네. <laughs> 그리고 여기 또 빅설공주와 빨간 사과, 이것도 그, 이것도 <laughs> 논란이 좀 있죠. 그 구백설 깜눈. 네, 이게 그 테마입니다. 네, 즉 첫 번째로 나온 중어법 테마이자 그리고 그 구백설 깜눈을 <laughs> 보유하고 있는 그 테마입니다. 그리고 앨리스와 이상한 동화책은 그 중어법의 그 퀄리티가 높았던 그 앨리스 테마이고요. 그리고 봄요정과 신비의 화원, 이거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 저게 <laughs> 그 봄요정과 신비, 신비의 화원은 중어법이고요. 그리고 노블 웨딩, <clears throat> 웨딩 시리즈가, 시리즈가 좀 많이 나와서 헷갈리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녹턴 웨딩이랑 막 노블 웨딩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데, 녹턴 웨딩은 약간 그 어두운 분위기, 약간 남색이랑 그런 분위기, 백합 있고 <clears throat> 그런 분위기인데, 노블 웨딩은 약간 그냥 하얀, 하얗고 약간 푸른 하늘색? 그런 느낌의 웨딩입니다. 네. 자, 아무튼 저도 일단 투표를 해야겠죠? 저는 일단 저도 그 구설이 테마 때 저도 했긴 했어요. 왜냐면 <laughs> 이거 구설이가 십이월에 나왔는데 제가 또 칠월 유저잖아요. 이천십오 년 칠월 유저인데 네, 서리감눈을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어, 잠시만요. 복수 선택 가능! 어? 그러면 우리 백설 테마도 쭉 <laughs> 좀 없는 거 눌려볼게요. 제가 없는 거. 음, 그 외에는 거의 다 있어요. 이렇게 세 개만 할게요, 그러면. 위 테마를 선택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자세히 적어주실수록 좋아요. 음, 말이, <laughs> 말이 필요 없습니다. <laughs> 별. <laughs> 음, 무슨 짓이니? 음, 자, 아무튼, 제출. <laughs> 네, 제출. <laughs> 제출했습니다. 네. <laughs> 네, 이거 제출 하나 좀 시간이 갔는데. 자, 오늘은 자, 자, 오늘 본론으로 넘어갑시다. 네, 음, 제, <laughs> 제, 음, 네, 네, 네. 자, 오늘 신상 뽑기 수국과 멈춰버린 도시. 기간 한정은 시월 오일 금요일까지. 이번에도 멜로디가 있다고 합니다. 아, 이번에도가 아닌가요? 저번에 멜로디가 안 나왔죠? 음, 와, 남해오. 아, 남해오 중에서 이렇게 앞머리 살짝 가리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금 타임라인에 이거 롱 구한다고 난리입니다. 눈도 이렇게 총총하고 이쁘고, 게다가 이 무표정도 입도 매력적입니다. 오! 그리고 이거 우산을 이렇게 들고 있진 않는다고 합니다. <laughs> 아쉽게도 우산을 이렇게 안 들어요. 아쉬워요. <laughs> 자, 일단 포미니한테 구경 가봐야겠죠? 빠르게 구경 갑시다. 자, 일단 이렇게 행성이고요. 어, 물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뚝뚝뚝뚝. 어, 그럼 이거 뚫려있는 건가, 위에? <laughs> 어, 수국 색깔이 조금씩 변합니다. 오! 근데 멜로디가 있는데 포미님 멜로디를 안 키셨네요? <laughs> 어, 근데 너무 분위기 있다. 와. 이건 뭐지? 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건 뭐지? 아, 이것도 바닥이구나. 아, 이거 유리병은 침대. 어, 유리병 안에서 자는 건가요? 이거 벤치는 샤워실. 그럼 화장실은 어디 있나?
화장실을 찾아라. 어, 아, 화장실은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쓰고 있는 거. <laughs> 이게 화장실이네요. 뭐 멜로디가 안 들리는가? 음, 이 정도로 구경하는 걸로 하고. 네, 뽑기 티켓 다섯 장 준비되고, 그리고 도넛도 이만 육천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저번에 도넛 탕진됐었는데 빡세게 모았습니다. 어, 멜로디가 들립니다. 오, 뭔가 멜로디 멋있어. 띵띵띵띵. 음, 뭐 아닌가? <laughs> 자, 다시 소리 줄이고. 너무 줄였나? 너무 크게 하면 여러분들이 그 소리 잘 안 들린다고 하셔서. 자, 일단 착용샷부터 가겠습니다. 비와 소녀의 눈동자, 그리고 세상을 구할 소녀? 헉! 무슨 스토리죠 이거? <laughs> 이거 약간 소설 써도 되겠는데 이거? 이거 비아우라 레어고, 그리고 이거 세일러. 아까 그 뽑기 테마 그 어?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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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라? 헤드셋 왜 세 개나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자, 일단 음, 오늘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분들 <laughs> 너무 감사히 받겠습니다. 어, 음? <laughs> 방금 뭔 소리죠? 음. 네, 덜레님이 그라탕, 쉐이크, 스테이크, 그리고 세라님이 크림 파르페, 베네딕트, 그리고 나나님이 어, 햇살 가득 나무열매 다섯 개를 빵빵빵 <laughs> 날려주셨습니다. 아, 드시지. <laughs> 유멍이님이 이거 크라운 키슈, 그리고 보보님이 헤드폰, 그리고 씨제이님이 머메이드 티아라. 어, 이거 중호품 아닙니까? 엄마야. <laughs> 중호부 이거 티아라, 산호뿔, 그리고 헤드폰, 원피스 이렇게 보내주셨고, 화얼님이 검은 모자, 비와 우산, 그리고 헤드폰, 그리고 예란님이 솜사탕 음식, 칵테일 두 개 이렇게 보내주셨고, 서머문님이 음, 훌쩍 <laughs> 파르페, 트럼프 샌드위치, 베네딕트 이렇게 보내주셨고요. 어우, 똑딱님, 어우, 엄청 많이 보내주셨네요. <laughs> 똑딱님이 이렇게 밀크티 세 개, 밀페유 세 개 이렇게 보내줬습니다. 어, 그 외에는 제 부계가, 음, <laughs> 여러분, 부계작은 사랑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네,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laughs> 테마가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자, 일단 그 전에 확률 좀 확인해볼까요? 뭐 잘 안 나오나요? 어, 확률. 비와 소녀의 눈동자 일 점 일, 그리고 소녀의 머리 일 점 일. 어우, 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일로 올렸네요. <laughs> 음, 그러면 확률이 안 좋다는 건데. 근데 제 부기는 뽑았더라고요. 그 에나의 커피 스토리 보면 헤어 끼고 있어요. <laughs> 네, 멈춰버린 도시의 노란 잎 이 점 구, 그리고 그 쇼, 숏이 삼 점 오, 그리고 비아우라 오 점 구, 그리고 세일러 옷 오 점 구. 제가 부계를 돌리니까 세일러 옷이 좀 자주 나오더라고요. 아, 그렇게 안 좋은 확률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무튼 <clears throat> 어, 남자 코디도 하고 싶어요.
오, 멋있어. 잠시만, 멋있어. 너무 멋있는데? 오, 멋있어! 멋있어! <laughs> 우산! 모자! 오, 멋있어! 귀여워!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데요, 파커? 파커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리고 헤드폰, 어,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수국아우라. 오, 색깔 변해. 오! 음, 그만할게요. <laughs> 자, 아무튼. 자, 오늘도 외쳐봅시다. 자, 앞으로 가서. 자, 오늘도 연속 뽑기 출발! 아, 오늘은 좀 뽑기가 너무 늦게 돌리네요. 음. 빠밤! 어. 오늘도 분위기를 깨는 우리의 입장권. 입장권이 점점 쌓이고 있어서 나중에 뭐 나눔하던가 해야겠습니다. <laughs> 자, 입장권 나왔고. 허이! 어우, 렉 걸려서 뭐 좋은 거 나온 줄 알았는데 귀걸이였네요. <laughs> 아유, 낚기 전문이야. 음, 자, 귀걸이 나왔고. 허이! 수고하라. 오케이. <laughs> 이쁩니다. 어, 근데 수고하라 저 정도면 막 레어일 줄 아는데 노멀이어서 좀 신기하네요. 자, 일단 수국아우라 나왔고. 뽁! 어, 우산도 나왔습니다. 투명 우산이네. 멋있어. <laughs> 자, 투명 우산 나왔고. 헤이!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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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드! 후드! 어! 귀여워! 어, 만약에 이거 고양이 후드였으면 이렇게 귀 이렇게 해가지고 고양이 후드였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그래도 저것도 귀엽지 않습니까? 약간 악, 꼬마 악마 느낌. <laughs> 자, 일단 후드도 나왔고. 허이! 아, 귀걸이 중복! 헤드폰. 어, 근데 헤드폰이 아까 세 개 있으세요. <laughs> 음, 네, 헤드폰도 나왔고. 허이! 아! 와! 와, 일 점 일의 확률을 깨는 우리의 에나. 와우! <laughs> 자, 아, 근데 롱이면 더 좋았을 텐데, 음. 일단 눈이, 일단 눈도 좋죠. 눈도 이렇게 초롱초롱하게 이렇게 저를 바라보고 있는데. <laughs> 롱을, 롱을, 음, 음, 롱을 이렇게 너무 좋아하면 눈이 슬퍼할 거예요. <laughs> 자, 아무튼, 눈 나왔습니다. 우후! 어, 헤드폰 중복. 하이! 수국아우라 중복. 마지막은? 아, 얘 뭐지? <laughs> 아, 비어올리는 원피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롱이랑 입이랑 청, 이거 쇼, 청년머리 쇼, 그리고 쏟아지는 비, 그리고 세일러 이렇게 안 나온, 아, 여기 청년의 옷 이것도 안 나왔네요. 나름 확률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어, 근데 레어가 한 개도 안 나왔네요. <laughs> 자, 일단 뽑기 티켓도 있으니까. 자, 오늘은 스타일 룸 행성 오늘도 다 뽑을 예정이라서 자, 바로 가겠습니다.
자, 룸도 연속 뽑기 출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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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무슨 소리지? 어, 이번엔 입장권이 안 나왔네요. 자, 일단 욕조, 벤치 욕조 나왔고, 허이! 어? 어, 렉 걸려서 뭐, 벽, 벽지나 마루 나온 줄 알았는데, 음, 프레임이었네요. 음. 네, 프레임이 이렇게 비가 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어, 분위기 있다. 뚝뚝뚝뚝. <laughs> 자, 어, 근데 레어네? 룸 프레임은 거의 레어인 경우가 별로 없더라고요. 있긴 있는데, 그렇게 많이는 없어서. 자, 일단 룸 프레임 나왔고, 하이! 어, 아까 화장실. 어, 얘도 색깔 변해. 오, 멋있어. 보라색, 보라색. 어, 다시 회색으로 변하나요, 그러면? 어? 오, 변한다, 왕. <laughs> 자, 일단 수국 이거 화장실. 허이! 아, 이거 러그였구나. 아유, 아까 제가 이거 뭐 움직이는 줄 알고 딱 눌렸는데 아무것도 아닌 게 이거 러그였네요. 뭐 벽지, 그 원래 벽지, 아니 벽지란다. 마루 그거 바닥인 줄 알았는데 러그였네요. 자, 러그 나왔고. 허이! 어, 이거 멜로디 아닙니까? 헉, 멜로디. 오케이, 좋습니다. 멜로디 좋아요. 허이! 자, 수국 화장실 중복. 근데 이거 수국가 여러 개 있으면 이쁘니까 중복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허이! 그렇다고 화장실 두 번 나와라고 아닌데, 어? 어? 아까는 보라색인데 얘는 파란색이네? 화장실 두 개인가요, 혹시? 어, 나중에 확인해봐야겠습니다. 허이! 자, 러그 중복. 허이! 화분. 오, 화분 없었죠? 허이! 자, 이거 화장실, <laughs> 화장실에, 어, 그렇네, 이거. 어, 보랏빛 수국 화장실, 푸른빛 수국 화장실. 어, 파란색, 보라색, 둘 다 화장실이야? 화장실 두 개네? 어, 화장실 두 개야? 어. 파란색도 나오지. 보라색만 세 개네? 음. <laughs> 일단, 침대랑 벽지 마루 이렇게 안 나왔나요? 오, 괜찮게 나왔네요. 벽지, 음, 벽지 마루 침대 이렇게 나왔네. 자, 이번에 행성입니다. 마지막 행성. 물론 뽑기 티켓도 남아있지만, 이건 멈춰버린 도시 하늘은 이거는 그 하늘이고, 이건 행성, 이건 언덕, 이건 프레임 쪽이라고 합니다. 네, 잘 보고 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하늘을 잘 안 구해서 말이죠. 자, 행성도 가고 있습니다. 연속 뽑기 출발! 빠빠빰. 렉 걸렸어. <laughs> 빠밤. 어, 입장권 이번엔 두 장 나왔네요. <laughs> 자, 입장권 두 장 나왔고요. 허이! 시작부터 프레임 아주 좋습니다. 자, 프레임 나왔고요. 허이! 너는 누구니? <laughs> 자, 이거 약간 장식 같지 않습니까? 행성 장식 예상되고요. 허이! 행성 바로 나왔습니다. 와! 뭐야, 행성에서 왜 갑자기 운이 빵빵빵 터지는 거죠? 음. 자, 행성 나왔고, 허이! 어, 이것도 행성 장식. 허이! 어, 움직인다. 움직이는 건 뭐다? 문입니다.
띵동. <laughs> 자, 문이고요. 허이! 이것도 행성장식 지금 중복 안 나오고 잘 나오고 있습니다. 허이! 말 나오자마자 중복이 나오는 이런 <laughs> 자, 행성장식 중복 나왔고요. 허이! 어? 얘도 중복인데 뻔했네? 나중에 이걸로 언덕이나 구해볼까요? 언덕 안 나오면? <laughs> 허이! 자, 얘도 중복 나왔고. 허이! 어? 행성 중복이야! 헐! 좋습니다. 나중에 행성으로 뭐 많은 거 구해봅시다. <laughs> 지금 뭐 행성 두 번이랑 프레임 두 번. 오, 왜 행성이 운이 더 좋은 거지? 음. <laughs> 자, 아무튼 뽑기 티켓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저에겐 아직 뽑기 티켓 다섯 장이 남아있습니다. 자, 스타일 쪽에서 뽑기 티켓 사용해보겠습니다. 뿅! 뿅! <laughs> 뭔 소리지? 자, 어? 레어입니다! 빠밤! 어, 또 분위기 깨는 우리의 입장권. 자, 오실까요? 아, 잠시만, 레어가 한 개도 안 나왔죠? 그러면 아무거나 나와도 상관없겠다. 하나, 둘, 셋! 어? 아유, 쏟아지는 비아우라 나오네요. 좋습니다. <laughs> 자, 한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청년은 없었잖아요. 오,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아, <laughs> 그만할게요. 음. 자, 일단 스타일은 이 정도만 하고, 룸에는 이거 벽지, 마루, 침대 중에서 하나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만족할 것 같아서. 하나, 둘, 셋! 왜 갑자기 하나, 둘, 셋으로 바뀌었지? 원래 뽑기 출발! 이렇게 하는데, 어, 벤치 중복 나왔고요. 음, 뭔가 행성에서 운이 좀 좋아가지고 행성 한 번만 더 뽑아보자. 뽑아보자. 어. 혹시나 언덕이 나올 수도 있잖아? 계단도 나올 수도 있고. 그 외 이거 식물 장식도 안 나오고. 자, 얘도 하나, 둘, 셋! 뭐 하나, 둘, 셋이 뭐 운이 좋은 건가? 어? 어, 없었던 거 이거 식물 없었잖아요. 어, 일단 행성 장식 다 뽑았고요. 지금 계단이랑 언덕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나무는 원래 제가 안 모으고 하늘도 제가 안 뽑고. 자, 이건 어떻게 해야 된다? 스타일, 룸, 행성 남았는데. 음, 어떻게 하지? 언덕은 일단 다른 투명 언덕으로 커버가 되기 때문에 스타일 좀 아쉬운 게 크니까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하나, 둘, 셋을 믿는다! 제발! 아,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혀버렸죠? 귀걸이 몇 개니? 어우, 어, 헤드, <laughs> 헤드폰이 더 많네? 어. 자, 아무튼, 음. 자, 이게 지금 신비의 환원으로 꾸며놨는데, 오늘도 코디를 해야겠죠? 오늘 영상 분량 너무 큰데? 도도도도도. 빨리, 빨리, 빨리. 그럼 빨리 꾸미자. 따다다다. 자, 발그레 볼 남겨두고. 음, 그 앞머리 어떻게 하지? 앞머리 또 골, <laughs> 고르는데 시간 걸릴 것 같은데? 그럼 한 큐에 끝냅시다. 흑. 네, 우리의 흑요석 트윈을 소환해봅시다.
두두둔. 어, 근데 난 파커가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파커가 너무 이뻐. 귀여워. 그리고 요 헤드폰. 음, 후드에다 모자 쓰는 거 좀 그렇잖아요? 그럼 이거 빼주고 귀걸이, 어, 헤드폰에 귀걸이가 달렸네? 어. 그럼 귀걸이도 빼주고 어디 보자. <laughs> 입장권 열한 장이야? <laughs> 아까 수고하오라랑 이거 쏟아지는 비. 그리고 아까 눈 또 나왔죠? 귀엽다. <laughs> 어떡해, 너무 귀엽다. 어떻게 하지? 약간 무표정이면 뭔가 멋있을 것 같은데? 어, 근데 뭔가 살찐 것 같아, 헤드폰 하니까. <laughs> 뭔가 이거 볼이 되게 말랑말랑해 보이는데요? <laughs> 음. 지금 액세서리 꽉 안 찼죠? 여기다 갑자기 은퇴 안경 껴주고 싶어서. <gasps> 어, 모범생. <laughs> 어, 모범생. 잘, 어, 잘생긴, 어, 잘생긴? 음, 잘, 잘생겼어. <laughs> 잘, 잘생겼어. 음. 아직 액세서리가 지금 다섯 개네요? 그럼 밤하늘 아우라, 하우라? 어, 아우라. 밤하늘 아우라 이렇게 껴줄까? 비가 잘 안 보여서 말이죠. 어, 수고 아우라도 앞으로. 아, 뭐 어차피 행성 어두우니까 보이지 않을까요? 그럼 비가 좀 쭈룩쭈룩 내렸을 때 저장합시다. 쭈룩쭈룩. 어. <laughs> 비가 없을 때 저장해버렸네? 음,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와하하하. 와, 지금 벌써 이십삼 분째 촬영 중이에요. 와우. 너무 긴 거 아니니, 에나야? 어. <laughs> 자, 행성도 빨리 후딱후딱. 자, 행성은 한 큐에 끝냅시다. 짠, 행성 이렇게 꾸몄습니다. 오, 멋있는데요? <laughs> 네, 구미호 하늘에다가 천상의 빛, 그리고 수국 아까 뽑은 프레임, 행성, 그리고 행성 장식 네 개 빵빵빵빵, 그리고 문, 계단은 서리 계단으로 사용했습니다. 이쁜데요? <laughs> 아주 좋은데요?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어디 보자. 룸도 꾸미고 싶은데 룸은 딱히 그 벽지마루가 안 나와서 꾸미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룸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뽑기 이렇게 진행해봤는데요. 네, 아주 이쁜 뽑기 진행해봤습니다. 자, 일단 뽑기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눅! 육, 육십, 육십사? 응.
네, 지안님 도넛 감사합니다. 딸류님 도넛 감사합니다. 로지곤주님 도넛 감사합니다. 연희님 도넛 감사합니다. 슬릴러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붐님 도넛 감사합니다. 해영물고기님 도넛 감사합니다. 리티님 도넛 감사합니다. 리나님 도넛 감사합니다. 청년님 도넛 감사합니다. 핵개비님 도넛 감사합니다. 시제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린공주님 도넛 감사합니다. 소보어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두팡뽀님, 어, 어, 접으시지 마세요. <laughs> 접지 마세요. 곧 프리마켓 하지 않습니까? 자, 쭈교님 도넛 감사합니다. 린밍님 도넛 감사합니다. 흐멍님 도넛 감사합니다. 세라님 도넛 감사합니다. 한날님 도넛 감사합니다. 달코님 도넛 감사합니다. 덜레님 도넛 감사합니다. 테나투님 도넛 감사합니다. 라유미님 도넛 감사합니다. 찬밤님 도넛 감사합니다. 텐님 도넛 감사합니다. 똑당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련님 도넛 감사합니다. 에, 에사, 에, 앵사, 앵사, 어, <laughs> 발음이. 어, 내일 생일이세요. 오, 생일 축하드려요. 네. 네, 도넛 감사합니다. 소월님 도넛 감사합니다. 호빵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이돌님 도넛 감사합니다. 윤손님 도넛 감사합니다. 보랴님 도넛 감사합니다. 딜로님 도넛 감사합니다. 보보님 도넛 감사합니다. 버찌님 도넛 감사합니다. 유림띠님 도넛 감사합니다. 김염손님, 김염손님 도넛 감사합니다. 마탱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나방기님 도넛 감사합니다. 냉코님 도넛 감사합니다. 렌세님 도넛 감사합니다. 별별나연님 도넛 감사합니다. 하지루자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여보애님 도넛 감사합니다. 아론띠님 도넛 감사합니다. 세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개복치님 도넛 감사합니다. 셉텐님 도넛 감사합니다. 토야님 도넛 감사합니다. 푸른, 푸르른 바다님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달빛님 도넛 감사합니다. 여자미미님 도넛 감사합니다. 노예님 도넛 감사합니다. 김여준님 도넛 감사합니다. 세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그레이베리걸님 도넛 감사합니다. 꽃술전님 도넛 감사합니다. 희꽁님, 희경님, 아, 죄송합니다. <laughs> 희경님 도넛 감사합니다. 코태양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라니오님 도넛 감사합니다. 르네님 도넛 감사합니다. 헬라라님 도넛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음. 이렇게 뽑기도 이렇게 돌려봤고 도넛도 불러봤습니다. 자, 이렇게 뽑기, 이쁜 뽑기 이렇게 진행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